정신과 의사도 경고한 파멸적 관계, 성공인들의 손절 비밀 3종. 내가 어울리는 5명의 평균이 내 수준이다. 이 말 들어본 적 있나요? 처음엔 그냥 흔한 자기개발 문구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깨달았습니다. 내 주변 사람들이 내 인생을 결정한다는 사실을요. 왜 부자들은 특정한 사람들과 어울리고 특정한 사람들과 거리를 둘까요? 왜 성공한 사람들은 관계를 신중하게 선택할까요? 그리고 왜 정신과 의사들조차 이런 사람들과 멀어지라고 조언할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잘못된 인간관계가 당신의 돈, 에너지, 정신 건강을 모두 갉아먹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정신과 의사들도 경고하는 파멸적 관계 세 가지 유형과 성공한 사람들이 이런 관계를 어떻게 손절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를 뒷받침하는 실제 사례를 통해 더욱 설득력 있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이걸 알고 나면 여러분도 지금 내 곁에 있는 사람들이 과연 나에게 좋은 영향력을 주는가를 고민하게 될 겁니다. 1. 항상 불평하는 사람. 부정적인 기운은 성공을 가로막는다. 세상은 불공평해. 다 부자들은 운이 좋은 거야. 아무리 해도 우리는 안 돼. 이런 말을 자주 하는 사람이 주변에 있나요? 그렇다면 조심해야 합니다. 부정적인 사람들의 특징. 항상 불평하면서 변하려는 노력은 하지 않는다. 남의 성공을 축하하기보다 질투하고 깎아내린다. 문제를 해결하려 하기보다 핑계를 먼저 찾는다. 성공한 사람들의 행동 패턴. 부정적인 사람들과의 관계를 줄이고 긍정적인 사람들, 해결책을 찾는 사람들과 어울린다. 불평이 아닌 어떻게 하면 해결할까? 를 고민하는 사람과 교류한다. 사례 1. A씨는 친구 B와 자주 어울렸습니다. 그런데 B는 항상 이 사회는 부자들만 좋은 거야. 사업 같은 거 해봤자 다 망해. 같은 말을 했습니다. A씨도 모르게 B의 부정적인 말에 영향을 받으며 도전을 주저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A씨는 깨달았습니다. 내가 정말 이 말을 계속 들으며 살고 싶을까? 그래서 그는 일부러 성공한 사람들, 긍정적인 사람들과 어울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A씨의 생각이 바뀌었고 그의 인생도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핵심 교훈. 불평하는 사람과 어울리면 당신도 모르게 그 부정적인 에너지를 흡수하게 된다. 해결책을 고민하는 사람들과 함께해야 당신도 성장할 수 있다. 2. 끊임없이 의존하는 사람. 당신을 소진시키는 관계. 내가 없으면 나는 안 돼. 이거 좀 도와줘. 이번이 마지막이야. 난 널 믿고 의지하는데 내가 나 몰라라 하면 너무 서운해. 이런 말을 자주 하는 사람과 어울리고 있다면 이미 당신은 소진되는 관계 속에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의존적인 사람들의 특징. 당신에게 늘 도움을 요청하지만 본인은 노력하지 않는다. 내가 도와줘야 해. 라며 감정적으로 압박을 준다.
도움을 받아도 감사를 표하기보다 더 많은 것을 요구한다. 성공한 사람들의 행동 패턴. 상대방이 스스로 해결할 수 있도록 거리를 둔다. 건강한 관계를 위해 도움의 한계를 설정한다. 계속해서 의존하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멀리한다. 사례 2. C씨는 친구 D와 가까웠습니다. D는 항상 돈이 없다고 하며 조금만 빌려줘. 다음 달엔 꼭 갚을게. 라고 했습니다. C씨는 처음엔 돕고 싶었지만 몇 번 반복되자 이상한 걸 느꼈습니다. D는 돈을 빌릴 때마다 넌 진짜 좋은 친구야. 내가 없었으면 난 어쩔 뻔했냐. 라고 했지만 막상 C씨가 어려운 상황이 되자 도와주기는커녕 연락도 받지 않았습니다. C씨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이 관계는 서로 돕는 게 아니라 내가 일방적으로 이용당하는 관계였구나. 결국 C씨는 도움을 주는 기준을 정하고 무조건적인 의존 관계를 끊어냈습니다. 그 이후 그는 경제적으로 더 자유로워졌고 에너지를 더 가치 있는 곳에 쓸 수 있었습니다. 핵심 교훈. 도와주는 것도 한계가 있어야 한다. 건강한 인간관계는 서로 성장할 수 있는 관계여야 한다. 3. 당신을 깎아내리는 사람, 성공을 방해하는 보이지 않는 적. 그거 해봤자 넌 안 될걸? 넌 원래 그런 걸 못하는 성격이잖아. 괜히 창피하게 나서지 마. 이런 말을 듣고도 농담이겠지라고 넘긴 적이 있나요? 그렇다면 당신은 자신을 깎아내리는 사람과 어울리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당신을 깎아내리는 사람들의 특징. 새로운 도전을 하려 하면 넌 그거 못해. 라고 말한다. 당신이 성장하려 하면 괜히 힘 빼지 마. 라며 주저앉힌다. 본인은 변하려 하지 않으면서 당신도 제자리에서 머물기를 원한다. 성공한 사람들의 행동 패턴. 자신을 깎아내리는 사람과 거리를 둔다. 응원해주고 성장하도록 도와주는 사람들과 어울린다. 부정적인 말보다 어떻게 하면 될까? 를 고민하는 사람을 찾는다. 사례 3. 이 씨는 직장에서 자기 개발을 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주변 동료들은 그거 해서 뭐해? 승진한다고 월급 많이 오를 것 같아? 라고 말했습니다. 처음엔 고민했지만 이 씨는 결심했습니다. 더 나은 환경에서 성장하기 위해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자기 개발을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노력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몇 년 후 이 씨는 더 좋은 직장으로 이직하면서 월급이 2배로 올랐습니다. 핵심 교훈. 당신의 성장을 막는 사람은 결국 당신의 성공을 방해하는 사람이다. 넌 안 돼. 라는 말보다 어떻게 하면 될까? 라고 말하는 사람과 어울려라. 성공한 사람들의 손절 비밀 3종. 항상 불평하는 사람, 부정적인 기운이 당신의 가능성을 갉아먹는다. 끊임없이 의존하는 사람, 당신을 소진시키는 관계는 반드시 정리해야 한다. 당신을 깎아내리는 사람, 성공을 막는 보이지 않는 적은 멀리해야 한다. 이 세 가지 관계를 정리하는 순간 여러분의 인생도 달라질 것입니다.
오늘부터 내 주변을 다시 점검해 보세요.